백진우 에이아이 교육연구소 디지털 시민교육 실과 교과 연계 엔트리 에이아이 코딩.
안녕. 오늘은 식품 구성 자전거를 알려줄게.
나는 물이야. 나는 영양소를 흡수를 돕고 몸속에 노폐물을 배출해줘. 나는 하루에 여섯 잔에서 일곱 잔을 마셔줘. 나는 곡류야. 나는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주고 매일 이에서 사 회 정도 먹는 게 좋아. 나는 고기, 생선, 달걀, 콩류야. 다른 애들은 아파서 못 왔어. 내가 설명해줄게. 사람 몸의 조직을 구성하고 힘을 내게 해줘. 매일 삼에서 사 회씩 먹는 게 좋아. 안녕, 나는 채소야. 사람 몸의 기능 조절하는 영양소와 식이섬유가 풍부해 몇 개 두 가지 이상 먹는 게 좋아.
나는 당류야. 하하하하. 나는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내게 해줘. 크크. 나는 되도록 적게 먹는 게 좋아.
나는 우유야. 뼈와 이를 튼튼하게 해주고 성장기에 꼭 필요해. 하루에 한 잔에서 두 잔을 먹어줘.
나는 과일이야. 나는 사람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영양소와 식이섬유가 풍부해. 그렇지만 당이 많아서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를 먹어줘. 끝!
음. 자, 어, 재밌게 잘했어요. 어, 설명도 잘했고요.
오늘은 식품 자전거에 대해 설명해줄게. 마지막에는 퀴즈도 있으니까 잘 들어. 물은 영양소 흡수를 돕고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해주고 하루에 육에서 칠 잔을 마시면 충분해. 그리고 다음은 곡류야. 곡류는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내게 해줘. 곡류는 매일 이 회에서 사 회 정도 충분한 양을 먹어. 그리고 다음은 고기, 생선, 달걀, 콩류야. 우리 몸의 조직을 구성하고 힘을 내게 해줘. 삼 회에서 사 회씩 먹어. 오늘은 여기에서 퀴즈. 물은 땡땡땡이 흡수를 도와줘. 이 땡땡땡은 뭐? 일까 일, 영양소 이, 에너지 삼, 식이섬유.
몇 번?
답은 몇 번일까? 정답.
자, 근데 안타까운 점이 제목이 식품 자전거인데 식품 자전거가 안 나와. 자, 식품 자전거 나와야 좋겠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식품 구성 자전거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야. 어, 그래, 식품 자전거 나와야지.
읽어주세요.
그래, 공부할 시간도 주고. 근데 글씨가 좀 흐릿하네.
다 읽으셨나요? 그럼 제가 나머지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어, 설명 두 번 복습까지 해주네.
곡류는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내게 주고 또 채소류는 우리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영양소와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또 과일류는 채소류와 똑같지만 당이 많으므로 하루에 일에서 이 개 정도 먹는 것이 좋아요. 물은 영양소 흡수를 돕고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하게 해줘요. 여기서 퀴즈. 물은 뭐의 흡수를 도울까요? 일 번 손가락, 이 번 머리카락, 삼 번 영양소.
머리카락.
아쉬워요. 끝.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 수행평가입니다. 자, 책 덮고 요거 쓰세요.
읽어주세요.
음, 이렇게 나오네요. 어, 말은 안 나오고. 읽어보라고 했으니까, 어, 읽어보면 되니까. 해준입니다. 뭐야, 이거는. 해줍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유지, 당뇨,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내게 해줍니다.
자, 배경은 식품이랑 잘 어울리는 장소를 잘 선택했죠.
단백질이 우리 몸의 조직을 구성하고 힘을 내게 해줍니다. 곡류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내게 해줍니다.
우유, 유제품류.
뼈와 이를 튼튼하게 해주어 성장기 어린이에게 꼭 필요합니다.
과일류, 우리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영양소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채소류, 우리 몸의 기능 조절하는 영양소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물, 영양소 흡수를 돕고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하게 해줍니다. 안녕. 영양소 흡수를 돕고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하게 해주는 것은 일. 물 이. 당류 삼. 과일류 사. 채소 오. 곡류.
음, 하다 말아가지고 성범이 한번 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영양사입니다. 오늘은 식품 구성 자전거로 균형 잡힌 식사를 알아봅시다.
성범이 왜 끝이야? 어, 빨리빨리 하세요.